호준이.
뭔데 그것도?
호준이 방송.
방송.
어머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저희 헤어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음, 환영하시고요. 저희는 일단 비싸요. 오억.
오억이래.
오억입니다. 일단 앞머리를 어머, 이렇게 할 거예요.
너 할 줄 모르잖아, 근데.
알아.
야, 이렇게, 이렇게 하자.
그다음에 이렇게 할 거예요.
이렇게.
그래. 그다음에
좀 올려줄게.
이렇게 할 거예요.
아니야, 찍, 내가 이 집게를 해줄게.
야.
어디 할 거야 지금?
야.
앞머리.
앞머리? 그러면
네.
내 비계를 빼는 자리.
반, 반 줄게.
아, 잠깐 가만히 있어봐.
저는 웨이브로 할 거거든요.
어머.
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할 거예요.
그렇게 할 거예요.
<laughs> 이렇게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
조신하게 조신하게.
이렇게 할 거예요. 조신하게 조신하게.
조신하게.
그 다음에 이쪽도 해줘. 아, 이렇게 하면 되나? 이쪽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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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예요.
할 거예요.
<laughs> 어, 섹시해. 그 다음에 이제 이 층도 할 거거든요. 봐주세요.
야, 야, 기다려봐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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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할 거.
이렇게 할 거예요. 어머.
이 층을 이렇게 하자. 이렇게.
빨리 가요.
아씨!
네, 안녕하세요. 또 오신 거, 여기도 할 거예요. 예뻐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, 웨이브를 이렇게, 이렇게. 보이죠, 보이죠? 섹시한 거. 그다음에 이쪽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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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옆머리도 할 거거든요. 옆머리 좀 섹시하게. 음. 이렇게, 섹시하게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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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할 거예요.
어머, 너무 잘 됐다, 너무 잘 됐다.
<laughs> 이쪽도, 이쪽도, 이렇게, 이렇게, 위쪽은 이렇게 엣지 있게 옆으로 위로 할 거예요.
너무 잘 됐다.
옆머리 이쁘죠?
그 다음에 앞머리는 이렇게 이쁘게 웨이브를 할 거거든요. 이렇게 웨이브를 그 다음에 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하고 이게 앞으로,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.
너무 이쁘다. 너무 잘 됐다. 너무 잘 됐다.
야, 얼간이들이냐?
<laughs> 왜?
미쳤어.
어머! <laughs> 소름 돋아. 이거 머리 감으면 돼.
잠깐만.
뒷머리도 찍어주세요.
잠깐, 잠깐, 잠깐. 추천 구십 개 되면 합니다.
어, 추천 구십 개 되면 합니다.
한 개 남았어.
한 개 남았어요.
이거 누구 거지? 이거, 이거.
추천 진짜 안 올라가, 지금. 한 개 남았어.
맞아, 지금 추천 안 올라가.
팔십구 개야, 지금 팔십구 개야.
뭐야, 이게.
구십 개 되면 합니다.
그거 그중에 충전기 없어? 꽂아놓고 해. 내가 배터리 좀 슬슬 달 거야. 살짝 꽂아줘.
아, 이거?
뭐, 이거, 이거, 이거 보자.
어, 빼서 그냥.
그 다음에 이렇게 말려요.
잠깐만. 이것 좀 올리고. 아니다.
음, 이렇게 하면 섹시하게 여자, 여자들이, 남자들이 다 반할 거예요.
아, 이거 그거야.
그 다음에,
이거 아이폰 거예요. 이거 아이폰, 아이폰이야.
아, 그래, 그래.
괜찮아.
이거, 이거, 이거.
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올리고,
이것도 아이폰인데? 충전기 없어? 여기 있다.
이것도 이렇게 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올려요.
가져가. 현서 여기.
이거, 이거 충전기 아이폰이야.
뒷머리도,
여기 있다고. 하나 빼고는.
아, 뜨거워! 그 다음에 뒷머리도 이렇게 올릴 거예요. 그러면 헤어샵 끝이에요. 오억 주세요.
오억! 오억?
오억, 오억.
오억?
형도 해줄게. 내가 일로 와봐.
이 사기꾼들이네?
일로 와봐.
머리 왜 그러냐?
내가 한 거야.
아니야, 난 안 해도 돼.
빨리 와.
아, 나 괜찮아.
너 빨리 와봐, 시원아. 내가 해줄게.
나 머리 끝났어, 나는.
나는
아, 진짜 진짜 이쁘게,
난,
파마가 돼 있어.
이쁘게 해줄게.
난, 난 끝난 거야, 난 끝난 거야.
머리 대박이다.
여기 앉아봐. 옆으로 와봐. 앉아봐, 앉아봐.
야, 좀 더 가까이 와.
여기가.
왜 그래?
그 다음에 집게 어딨어?
그래, 이 정도 딱 됐어.
집게로 여기 앞에 좀 이렇게.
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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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.
여기 좀 이렇게 좀 집게로 해줘봐. 야, 너 집게 어딨어, 형 선수?
줄게? 몰라?
에, 뭐 에센스 좀 줘.
야, 없어.
야, 니 찍기 니가 하고 있잖아.
뭐 에센스 아닌데?
어.
아, 내가 어디다 놨지?
어머, 어머! <laughs> 조크, 조크, 이거 좀 앞머리 해줘.
이거 애들이 거의 다 샀거든?
어, 야, 토요다.
이렇게. 이렇게 해줘.
이렇게 하고 줘야 돼. 이렇게 하고 딱.
뭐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줘.
기다려봐.
머리 왜 이래?
아, 미친.
왜?
인정, 인정.
야, 오억짜리 헤어, 헤어 왜 이러냐, 이거?
오억짜리에요, 이거. 자, 내가 이 못생긴 얼굴을 이쁘게 헤어스타일로 바꿔볼게요. 앞머리를
또라이냐, 쟤?
이렇게.
내가 봐도 멋있어.
이쪽이요, 이쪽. 이쪽.
병 있냐?
이쪽도. 이게 앞, 앞에는 엣지 있게, 엣지 있게.
섹시하게?
섹시하게. 너무 이뻐. 이쪽도, 이쪽도 옆에도 보여주세요.
또라이들. 대단하다.
이쪽도.
너네 역대급이야.
이렇게, 이렇게 웨이브, 웨이브 섹시하게.
섹시하게?
어머.
이쪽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도.
와, 파마.
야, 아니, 아니, 이거를 찍게.
아니야, 이쪽 할 거야.
공짜 파마.
내가 이쪽 할 거라고 지금.
지금 할 거야?
아, 존나 웃기네.
자, 여기 파마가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엣지 있게, 엣지 있게. 그 다음에 이쪽도
야, 그냥 섀도우 펌 한다 해.
섀도우 펌이에요, 이거. 이렇게 엣지 있게 하신 다음에 옆머리가 제일 중요해요, 여러분.
어머, 너무 잘됐다, 너무 잘됐다.
옆머리가 제일 중요한데
섀도우 펌이야. <laughs> 이게 내가 봤을 때 나중에 스핀 스왈로 펌 있지, 그 슈퍼비 머리.
이렇게 마지막.
그 머리 될 것 같거든?
오, 멋있어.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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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뭐.
사이즈가 나와. 그 머리가 나중에 걸레짝이 될 거야, 아마.
마지막 엣지 있게 위로, 엣지 있게 위로,
엣지
엣지게, 엣지게.
엣지 있게. 어머! 엣지 있게. 포인트, 포인트, 포인트.
너가 개새끼들아.
포인트래요, 포인트.
<laughs>
음, 자, 오억 끝났어요.
<laughs> 입금할게요.
가요. 승규님 일로 오세요.
저 머리 타서 안 될걸요?
괜찮아요, 일로 와.
젤리 머리야.
일로 와.
어, 내가 할래. 잠시만.
어!
나의 밥이 걸려있어.
야야.
여기 너, 너
안녕하세요.
내 밥이 걸려있거든?
핸드폰 봤나?
저희 뷰티샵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이쪽 앞, 앞으로 봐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앞머리 이거 해주세요.
구경해야겠다,
이렇게.
나 밥 먼저다.
기다려보세요. 알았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, 여기까지.
음, 저희 너무 손님 많다. 저희 샵 너무 손님 많아요.
내 핸드폰 있어? 어.
아, 내가 볼게.
난 슬슬 빠진 뒤.
알아서. 다시 내가 볼래.
자, 여기 선풍기 좀 내 쪽으로 틀어줘.
여기도 있다, 있다.
현수야, 선풍기 좀, 선풍기 좀 내 쪽으로.
이러고 있어요.
자, 이쪽 보세요.
알겠지?
이거, 여기 보세요, 여기.
설거지 안 해.
자, 엣지 있게, 엣지 있게, 조신하게, 조신하게.
왜, 뭐야? 뭐야?
이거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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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이렇게. 어, 너무 귀엽다. 이쪽도 할 거예요.
쳤어. 난 안 보여. 뜨거워.
위로, 위로, 엣지 있게, 엣지 있게. 한 번씩 더 할게요.
야, 괜찮아. 이렇게, 이렇게.
위로, 엣지 있게. 이렇게 귀엽게 할게요.
진짜 머리가 가가리 돼가냐.
이쪽 주세요, 주세요. 일로 오세요.
네.
그 다음에 이쪽도 엣지 있게. 위로 이렇게. 이렇게 할게요.
아.
보여주세요. 바, 방송 한번, 한번. 이쁘죠? 이쁘죠? 그 다음에 이쪽 할게요.
뭐야.
뭐야?
에요. 너무 이뻐.
이쁘게, 엣지 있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웃어? 이쪽도 이렇게. 엣지 있게. 엣지 있게. 이렇게.
방금 걸렸어.
이쪽도
몰라, 보준형 데이터 이상해.
야, 야, 별풍선 다섯 개.
이렇게.
어, 다섯 개 터져, 다섯 개.
어머, 우리 순애님이 우리 너무 이쁘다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우와! <laughs> 옆머리가 제일 중요해요. 옆머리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나 안 보여.
잠깐만, 다시 한번
오케이, 오케이.
아야.
똑바로 하세요.
네.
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게 위로, 옆머리의 포인트거든요. 포인트? 뭐라고?
포인트.
포인트.
엣지 있게.
엣지 있게. 그 다음에 이쪽.
에티카.
이렇게 웨이브 주는 척 하면서 페이크로 위로.
이렇게 보이죠? 섹시하죠? 귀여워 안 귀여워?
어머, 너무 귀엽네.
너무 귀엽죠? 자, 뒤에 이제 뒤에 좀 보여주세요. 뒤. 뒤도 해야 되거든.
뒤까지 해?
어, 뒤도 해요 원래. 그다음에 이쪽도 할 거예요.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.
야, 이 정도면 거의 애를 망쳐놓은 거 아니니? 너무 한 거 아니야?
이것도 이렇게 엣지 있게 엣지 있게.
나 이제 고데기 써야 되는데요?
고데기 잠깐만요. 이거 마, 마지막 손님이에요.
고데기 방송하세요, 고데기 방송.
마지막 손님. 음, 아깝다.
나만 왜, 나 왜 이렇게 심해지냐?
머리가 좀 심해가지고.
이렇게 이렇게 페이크 주면서 이렇게. 수고하셨습니다. 쓰세요.
네.
진짜 음마소머리 아니냐?
고데기 방송, 고데기 방송.
이게 뭐야?